필드보스 개론서. 필드보스, 그들은 누구이고 어디에서 왔는가? 키이스 지음. 목차. 1. 필드보스란? 2. 마족 지령서란? 3. 그들은 어디에서 오는가? 4. 필드보스의 종류. 5. 필드보스에 대한 대처 방법. 최근 에린에 불길한 암운이 감돌고 있다. 양순하던 동물들이 마족 스크롤이라는 것에 의해 흉폭화되는 것은 물론이요, 완전히 존재가 잊혀졌던 포어르, 마족들까지 어디에선가 나타나 점차 세를 확장하고 있다. 그러한 가운데 최근에는 필드보스라고 불리우는 강력한 마족들이 나타나 모험자들의 경각심을 일깨우고 있다. 과연 그들은 누구인가? 그리고 그들이 나타날 장소와 시기를 예고한다는 마족 지령서란 무엇인가? 본 책에서는 그러한 몇 가지 의문점에 대해서 간략하나마 연구해보고자 한다. 1. 필드보스란? 얼마 전까지 알려진 바에 의하면 보스급의 강력한 몬스터가 등장하는 것은 오로지 던전의 최심부, 흔히 보스방이라고 불리우는 내부 구역뿐이었다. 그러나 최근 들어서 그런 강력한 몬스터들이 수시로 일반적인 필드에도 등장한다는 것이 알려졌다. 그들을 던전의 보스와 같은 급의 몬스터라는 의미에서 필드보스라고 칭한다. 2. 마족 지령서란? 최근 필드보스들의 출몰과 함께 등장한 것이 바로 마족 지령서. 근래 들어 필드의 몬스터들을 사냥하다 보면 가끔씩 그 사체에서 마족 지령서라는 스크롤이 발견되는 경우가 있다. 그곳에는 놀랍게도 특정 몬스터에게 언제 어느 장소를 습격하라고 하는 마족의 지령이 담겨 있다. 이것으로 미루어 보아 최근에 등장한 필드보스들은 누군가의 명령에 의해 특정 목적을 가지고 등장하고 있음이 분명하다. 이런 마족 지령서를 발견한 사람이 곳곳에서 마족의 출현을 보고하고 있는 것으로 보아 필드보스의 출현 빈도도 그만큼 늘어났다고 볼 수 있겠다. 3. 그들은 어디에서 오는가? 지금까지 밝혀진 바에 의하면 마족들이 나타나는 경로로 가장 신빙성 있게 대두되고 있는 것은 던전이다. 현재 에린에서 가장 마족들의 출현 빈도가 높은 곳이라는 점이 가장 큰 근거가 되겠지만 학자들의 의심이 모이고 있는 것은 그 때문만이 아니다. 에린의 던전은 여신상의 제물을 바침으로써 미지의 장소로 순간이동을 해 그 내부를 탐색하는 것이 기본이다. 그것은 이 에린의 수많은 미지의 포인트가 존재한다는 것을 나타내기도 하는데 그것은 반대로 생각하면 아주 무서운 추측을 내릴 수도 있게 된다. 즉, 아직 우리가 알 수 없는 어떠한 곳이 존재한다고 할 때 과연 여신상은 우리를 그곳으로 연결시켜 줄 수 있을 것인가? 그것은 오로지 제단에 바쳐지는 제물에 달린 문제가 되는 것은 아닌가?
게다가 더욱 심각한 문제는 만약 그곳이 에린이 아니라면 어떻게 되는가 하는 문제이다. 만약 그곳이 바로 마족들이 살고 있다는 이 세계라고 한다면? 아직 아무도 확실한 증거를 갖추지 못했기에 이 이야기는 추론의 영역을 벗어나지 못한다. 하지만 많은 학자들이 확증은 없으면서도 마족과 던전의 연관성을 배제하지 못하고 있는 것 또한 사실이다. 4. 필드보스의 종류. 현재까지 보고된 필드보스의 종류는 약 9종류가 있다. 트롤, 오거, 거대 흰 늑대, 거대 곰, 도적 고블린, 검은 너구리, 거대 검은 늑대, 블랙 워리어, 블랙 위자드가 그것이다. 그들은 대부분 혼자 나타나지 않고 부하 몬스터들을 여러 마리 끌고 나타나며 동물형 몬스터의 경우에는 평소에 볼 수 있었던 것들이 거대화된 형태가 많다. 5. 필드보스에 대한 대처 방법. 이러한 필드 몬스터들은 모험자 혼자서 대처할 수 없는 경우가 많다. 마족 지령서를 손에 넣은 모험자가 그것을 사람들에게 보고해야 할 의무를 지닌 것은 그 때문이다. 가능한 한 많은 사람들이 힘을 합쳐서 상대하지 않으면 전투불능에 빠져버리기 십상이기에. 필드보스의 경우에는 그들을 물리친다는 행위의 용기와 난이도를 높이 평가하여 퇴치에 참여한 사람들에게까지 큰 경험치가 돌아가게 되어 있으므로 만약 필드보스를 발견하게 된다면 눈앞의 이득은 생각하지 말고 우선 사람들과 협력하는 것이 현명하다. 물론 즉석에서 파티를 만들어 다 함께 도전하는 것도 좋겠다. 최근에는 여러 가설들을 확인하기 위해 던전 근처에서 마나 흐름의 변동을 추적하거나 마족 지령서를 손에 넣어서 물질 분석을 하려는 학자들도 늘어나고 있다. 혹은 필드보스들의 출몰이 숨겨진 달, 라데카의 주기와 관련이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가설을 제기하는 학자도 있어 논란은 더욱 심화될 것으로 전망된다. 이 책을 읽는 모험자와 학자들은 아무쪼록 보다 많은 정보를 수집하여 모두와 공유함으로써 필드보스에 대해 보다 자세한 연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길 바란다.